자려고 했는데 아까부터 계속 에어컨이 꺼집니다. 아 참, 지금 세 번째 꺼졌습니다. 일단 다시 한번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집이었고.
종필이 침대에 휴지가 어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다 잘 때였는데 저는 뭔지 모르겠습니다.
난 가래 낚였는데?
아니, 나 진짜
가위바위보 져가지고요. 김밥 픽업하러 갔다 오겠습니다. 휴.
울산에 제가 야음동에 있었는데.
진짜요?
어디 계세요, 울산?
저는 언양에 있습니다. 언양. 김밥 포장 완료했습니다. 사장님들이 굉장히 친절하십니다.
네, 둘째 날 하루 시작합니다. 우선은 냅다 바다로 가가지고 물놀이를 즐길 거예요. 체크.
각도 체크!
주황색 색깔 들어오네. 주황색인 배터리가.
됐어? 좀 전에 그 체크아웃 하시는 여성분들한테도 물어봤는데 지금 거기 그분들도 자다가 막 간헐적으로 꺼지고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에어컨이. 좀 중앙 통제? 그런 시스템인 것 같아요. 이해를 못하겠네. 오른쪽에 차 온지 보고. 배낭을 메고 황금 부트야. 왼쪽에 봐봐. 저 테트라포트 만드는 과정 처음 본다. 사람 아무도 없지 않네. 이따 내려올 때 올라오기 힘들겠는데.
거북바위에 왔습니다.
야, 그때 보이네.
거북바위에서 딸이랑 김밥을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먹물 명이 김밥.
자리 먹겠다.
맛있다.
아, 아까 라면 말한 게 이거구나, 형. 라면 사야 된다고. 와, 발바닥 개 뜨거워.
거북바위 와가지고 여기서 놀기로 하고 여기서 김밥을 까먹었는데, 진욱이 형이 또 그 불만이 많은 사람으로서 여기 말고 가재굴 거기 가보고 싶다고 차로 한 13km 가야 된대요. 아마 옮길 것 같은데 우선 여기 물도 어떤지 궁금하다고 갔다 온대요. 아, 저 인간 저거 어떡하나 저거. 어떤? 와, 백인이다.
아, 숨차.
어우, 바다 냄새. 진욱이 형 갑자기 해양 구조에 힘쓰고 있네.
아, 오리발 갖고 와야겠다.
일단 여기 좀 더 놀 거임?
모르겠어. 따라 쭉 들어가면 가재굴 나온다.
가재굴 쪽으로 쭉 왔는데 개 빼고 싶.
계속 안 찍어주면 진짜 뒤에 바다인데.
뒤에 경치는 좋은데 피사체가 안 좋잖아요.
가자.
근데 이거 해안 산책로 맞춤?
존나 무서운데? 무섭다.
아래 엄청 많은 테트라포드들이 있습니다. 저기가 거긴가? 아닌가? 저로 저기 물 이제 뒷담 맑은데?
아, 저기를 지나가야 될 것 같아.
아, 진짜?
저 돌 채워놓은 거 있잖아.
어.
저기를 지나가야 가재굴이 나와.
마법의 성을 지나 우주 건너.
와, 날씨 진짜 좋다, 근데.
근데 진짜 풍경이 미쳤다.
응. 승호 갔다 와봐라.
힘들어.
저거 낙석 금지 현장 다 바위 떨어져 있어.
어? 저기 깨져 있네, 그냥.
그니까 그거 같다. 그 나루토 얼굴 바위.
물에 걸려있다.
원나블은 십덕 아니라고?
아니, 비밀의 칼날의 십덕 아니.
네. 너한 몇 킬로임?
나 85.
95.
90. 딱 5칙 차이 나네.
자.
도함 270kg.
하나, 하나, 둘.
둘, 셋. 아니.
야, 무서운데?
오, 야, 야, 들리잖아.
찍었어?
어.
전화 무서워.
아, 근데 여기서 뛰어도 흔들리는데, 이거?
해볼래?
여기서 뛰어도 흔들려.
Come on, come on. 자,
좀 높이 뛰어봐.
아.
응지보는 여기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기도 흔들려.
근데 여기가 더 흔들린 것 같은데. 오늘이
근데
이게 가에 있어서
저 있네.
체감상 저기 더 무서워. 왜?
그래야 좀 사람들
지금, 아니, 방금 다른 말 하려다가 지금 카메라 찍어가지고.
보증된 장소잖아.
근데 그거 알아요? 돼지특? 이따 물놀이 하고 돌아올 때 진 빠질 것 같은.
아, 이미 그런 거 예상하고 있어.
생각보다 지금 길이 길어.
오, 우와, 사람 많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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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야, 저기 말고 저 옆이 가재굴이. 아, 여기.
저
빨리 가자.
괜찮아?
개도 있습니다. 보이는 것보다 물이 맑습니다.
자, 여기 물이 끝내주는데요. 지금 올라온 길이 거의 그냥 클라이밍이었음.
거의 사냥임, 사냥. 그거 올라가지겠나?
올라가지겠냐?
이거 다리 안 물리지?
다리만 물려.
이게 여기 물어도 티가 안 나나 봐. 그 정도 세기가 아니야.
아니야, 근데 그 뭐냐, 스킨스쿠버 하는 유튜브들 보면은 슈트 입고 있는데 거기 갖다 물더라고.
근데 수트 입으면 안 아프긴 하잖아, 맞지?
아이 따가워 그러던데.
수트 입고도?
응.
상우한테 물린 거 아니야?
돌아가자 슬슬. 아, 재밌었어.
나 너무 좋아. 아, 또 오고 싶은데 여기.
조금만 더 나갈까?
조금만 더 할까? 내가 이제 잘 많이 즐겼더라.
나도.
야, 물고기를 보고 싶은데 물고기 종류가 똑같아서.
맞아. 물고기, 돌돔, 자리돔, 용치놀래기 끝.
야, 그거.
승엉이, 승엉이. 오케이, 오케이. 아, 뭐 먹고 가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우와, 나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3개 주세요.
네. 테이크아웃 해드릴까요?
테이크아웃.
테이크아웃.
응.
시원한데 그 중간이 제일 시원한데.
아, 제가 물놀이 하다 와가지고 물놀이 하다 와가지고 바지가.
이거 한번 먹어볼까? 새우빵?
아, 괜찮아요. 그럼 춥겠네요, 여기가.
아, 아, 저희 좋아요. 저희 너무 좋아요.
이거 하나 먹어볼까?
아, 괜찮아요. 의자가 닦으면 되는 의자이기 때문에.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좋다. 춥다.
경찰차다. 아, 너무 시원해. 진짜 개방감 말도 안 돼. 안 자빠진단 말이야. 얘야, 지기네. 갱배야, 살아있네. 아, 여기가 공항 되는 거구나. 대림에서 하네? 네, 공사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울릉도 가자 한 거잖아요. 공항 생겨서 사람 많아지기 전에 한번 가보자 해서 울릉도 가자 한 거잖아요. 아, 글로 가? 일로 가다 가면 나오긴 나오는데 군대 쳐서 맞는 것 같은데?
사이즈 확인.
됐다.
선배 살짝 더 앞으로 와줘.
된 듯?
근데
이 길 맞나 근데?
이 길 아닌 것 같아.
계속 이렇게 안내해주던데.
아?
아, 그 배터리 잠깐 가려고 왔는데 안 계셔가지고 전화 한번 드렸습니다.
네, 무겁더라고요.
여기까지 와가지고 뭔 회사를 잊어먹어요.
그래?
이게 되게 귀여워.
배우임?
응.
찍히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시간이 가고 있어.
시간 하고 있다고?
어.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경사 미쳤네. 형 빨리 가야 돼, 가야 돼. 여기서 벗어나면 안 돼.
안다. 아니, 난 풀로 땡기고 있다.
아, 그래요?
다시 숙소 근처에 왔고요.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울릉도의 유명한 반점, 바로 독도 반점입니다. 두둥. 독도 반점.
가위바위보 진 사람. 가위바위보 진 사람 돈가스 먹기?
<laughs> 돈가스 있음?
돈가스 있어? 가운데 시켜, 가운데.
아, 싫어.
들어갈게.
짬뽕 밥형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즐겨.
감사합니다. 한번 찍을게.
전해장이 제일 많이 들었어.
그런가 보다. 아, 매운 짬뽕 있잖아. 매운 짬뽕 매운. 맛있다.
헐, 볶음 짬뽕이네?
안내 주차장이 가위바위보. 아싸, 1등.
어릴 때부터 내가 가장 많이 눌렀던 번호, 투니버스 번호. 하나, 둘, 셋, let's go.
두 명.
두 명이.
셋, 셋, 셋.
두 명이.
두 명, 두 명.
두 명. 0명.
어서 오고.
자. 아, 좀만 있어 한 명이었는데. 아, 근데 두 명 크다.
그러니까.
정비 몇 명 했지?
두 명. 둘.
몇 번 했지? 내가 번호 중복하면 안 되는데.
아, 말 안 해주, 말해주면 안 되지.
몇 번까지 있는지 모르는데. 와, 이거 틀었으면.
뻔했다. 아, 시간 더 끌걸. 오. 하나, 둘, 셋.
75번. 어, 영화 채널이다. 조졌다.
제발 광고, 광고 중.
두 명! 와, 존나 많아! 존나, 아니야, 두 명 넘었음. 뒤에.
아니, 얼굴 안 나왔어.
아니야.
얼굴 안 나왔어.
뭔 소리야. 뒤에 개 많았어.
아니, 겹쳐서 안 보였잖아.
아이, 억지, 억지 너.
잠깐만, 저 여기서 쓴다고? 그럼 내가 좀.
니 팬티로 가리고 있으니까 더 진짜 아무것도 안 입은 것 같다. 베개로 가리니까.
그 옛날에 옛날에 그
성이 팬티 입었습니다.
안 입었어요.
개그 콘서트 그 발레리노 알아?
아, 그거 같다.
팬티 안 입었어요, 근데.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이제 번호 찍어주겠다, 서로. 어떤데?
아, 서로 찍어주기?
몇 번 틀어줘라. 몇 번 틀어라.
그래, 그래.
니가 이겼으니까 어떻게 할래? 성공 후 니가 먼저 말해줄래 번호를?
오케이.
몇 번?
11번.
야, 니 팬티 지금 안 입고 있네? 아, 씨발 보인다고 엉덩이.
진짜 안 입고 있다니까. 아니, 안 입고 있다고.
한 명, 한 명 아님?
와, 4명?
4명이지.
아니 막 나왔을 때 한 명이 막 나왔을 때 이 장면이었잖아.
그럼 2명인데?
아, 그래? 그럼 2명 그래? 난 4명인 줄 알았어.
2명? 나도 딱 봤을 때 4명이었어. 바로 봐야 된다.
나도 봤어.
아니, 편집해야 된다고 니 얼굴. 아이씨.
알았어. 뭐야, 거울이 나오네?
아, 근데 어차피 이거 못 쓸 것 같아.
그래? 잠깐만. 화면 내려봐. 내가 팬티를 입을게.
어.
제발.
아 근데 2번 좀 너무 양아치인 것 같은데.
어?
2번.
뭐야, 이상한 것 같은데?
한 명, 한 명, 한 명. 아, 한 명이네.
<laughs> 근데 왜 저런 거 나오냐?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